정강이 PD입니다. BTS, 방탄소년단 다들 아시죠? 저희 구독자분들은 뭐 아무래도 BTS에 대한 관심이 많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요, 제 채널 구독자분들의 평균 연령대를 제가 볼 수가 있거든요. 연령대가 BTS보다는 임영웅님을 좋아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지, 대부분 또 남성 구독자분들이에요. 어디 보자, 송가인님이나 홍자님에 관심이 많으려나요? 뭐 물론 저는 방금 언급한 가수들 모두 다 좋아합니다. 하지만 역시 제 마음속의 베스트는 나랑 같은 사람 있죠? 네, 이야기가 잠시 샜네요. 이 BTS의 위상이 어느 정도냐면 전 세계적으로 21세기 팝 아이콘이라고 불릴 만큼 엄청난 열풍이에요. 생각해보면 대한민국에 지금까지 훌륭한 뮤지션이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있었지만 이만큼 세계적으로 큰 파급력을 보여준 뮤지션은 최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 빌보드, 영국 오피셜 차트, 일본 오리콘을 비롯해서 뭐 아이튠즈, 스포티파이, 애플 뮤직 등 세계 유수의 차트의 정상에 올랐고 음반 판매량, 뮤직비디오 조회수, SNS 지수 등에서도 독보적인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미국 3대 음악 시상식 무대에서 공연하는 기록도 세웠다고 하고요. 대한민국에서는 정말 자랑스러운 뮤지션인 거죠. BTS로 인해서 해외에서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더 많이 알게 되었고 K-팝을 좋아하는 세계 젊은 층들에게는 우리나라의 인식도 그만큼 좋아지기도 했습니다. 아니, 그건 뭐 BTS가 유명한 거지 그게 대한민국 인식하고 무슨 관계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글쎄요, 알게 모르게 우리는 한 국가를 생각할 때 그 국가 출신의 유명인들의 이미지가 상당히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여러분, 코트디부아르라는 나라 원래 알고 계셨나요? 저기 아프리카 어딘가에 있는 나라인데 정말 세계적으로도 사람들 인식에 거의 없던 국가였단 말이죠. 그런데 제가 장담하던데 해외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이 나라 무조건 알아요. 왜냐고요? 드록바의 나라거든요. 드록신, 드록바. 드록바라는 이 축구선수 하나로 전세계 축구팬들은 코트디부아르라는 나라를 알게 되었죠. 메시 하면 아르헨티나, 뭐 비틀즈 하면은 영국의 리버풀이 딱 떠오르죠. 뭐 예를 들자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자일리톨 껌 유행하면서 우리가 알게 된 나라는 어딥니까? 핀란드죠. 휘바 휘바. 뭐 이케아 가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스웨덴이 딱 떠오르시지 않나요? 뭐 반대의 경우도 있긴 하죠. 해적 하면 소말리아, 돼지 하면 이건 아닌가요? 네, 여튼 2030년 부산 엑스포 유치를 기원하며 올해 10월 부산에서 BTS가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10만 명 규모의 무료 공연이라고 해요. 난리가 났죠. 국내에도 얼마나 많은 BTS 팬들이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에서 BTS를 좋아하시는 해외 팬들도 공연에 맞춰서 입국 계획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이없는 상황들이 발생합니다. 정강이 PD와 함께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채널 고정해주세요. 현재 2030년에 개최하는 엑스포 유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한국 부산 대 사우디 리야드 2파전으로 상당히 뜨겁게 경쟁 중이죠. 여러분은 사우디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네, 오일머니죠. 석유의 나라. 사우디는 이 오일머니를 앞세워서 적극적으로 엑스포 유치 경쟁을 하고 있어요. 이에 맞서서 대한민국 부산시는 BTS를 홍보대사로 임명하고 부산 엑스포 유치 홍보 최선두를 맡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또 엑스포? 아니, 대전에서도 했고 여수에서도 했잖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네, 엑스포 하면 다들 93년 대전 엑스포, 꿈돌이 있고 막 그때 생각나시죠? 또 여수 엑스포도 있었죠. 2012년. 이렇게 보면 대한민국도 엑스포를 두 번이나 개최했고 막상 여수 엑스포는 2012년이었으니까 10년밖에 안 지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웬 부산 엑스포? 자, 엑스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합니다. 과거 대전 여수에서 열렸던 엑스포는 인정박람회라고 해요. 그리고 이번에 부산이 도전하는 거는 등록박람회라고 하네요. 인정박람회보다 등록박람회가 규모 자체가 큰 행사이고 세계적으로도 인정해주는 메이저라고 해요. 부산에서는 이 2030 부산 엑스포 유치되면 대한민국에서 개최하는 최초의 진짜 엑스포라고 강조를 하고 이 부분을 집중 부각시키고 있어요.
The first World's Fair in Korea.
물론 대전과 여수 입장에서는 좀 기분이 별로겠지만요.
The World Expo Busan 2030.
만약 2030 엑스포 유치에 성공한다면 61조 원의 경제 효과와 50만 명의 고용 창출, 5천만 명의 관광객 등등이 기대된다는 게 정부와 부산시의 공식적인 설명입니다. 정부와 부산시는 이 엑스포 유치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적극적이고 진지합니다. 이번 엑스포 유치에 부산에 사활이 걸렸다는 얘기도 나올 정도예요. 그래서 국내 대기업 사장단 임원들도 팔 걷고 부산 엑스포 유치에 큰 힘을 쏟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는 지지 확보 국가 수로 보면은 사우디에 한국이 밀리고 있다고는 해요. 프랑스도 얼마 전에 사우디를 공개 지지하기도 했다고 하고요. 이렇게 모두가 엑스포 유치를 응원하고 노력하면서 거기에 BTS를 최선두에 배치하고 홍보를 하고 있는 와중에 엄청난 소식이 또 전해집니다. 바로 이제 다음 달인 10월에 BTS가 부산에서 부산 엑스포 유치기원 무료 콘서트를 개최하기로 한 거죠. 국내 해외 수많은 BTS 팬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부산시에서도 엄청난 호재죠. 이렇게 무료로 공연을 관람하러 온 사람들, 라이브 스트림으로 보는 사람들, 뭐 세계 각지의 팬들과 국내 모든 팬들은 BTS가 부산 엑스포를 홍보한다는 것만으로도 2030 엑스포 부산 유치를 다 같이 응원하고 또 지지하고 뭐 대한민국 편이 되는 그런 상황이죠. 정말 엄청난 홍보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들. 이런 와중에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상황이 생깁니다. 자, 보시죠. 부산 시내 숙박료가 얼마나 지금 개판이 돼버렸는지 보이십니까? 하, 이 꼬라지 보십시오. 이게 말이 됩니까? 1,000만원짜리 방도 올라와요. 현재 공연 규모가 10만 명 정도의 규모로 알려져 있거든요. 부산시 숙박업계 자체가 지금 다 폭주 상태입니다. 그냥 다 눈 뒤집혀져서 광견병 걸린 개마냥 거품 물고 있어요. 아니 그냥 2배, 3배 정도면 양반이고 기본이에요. 10배, 아니 그 이상도 이제는 올라옵니다. 배째라 이겁니다. 지금 급기야는 가격 오르기 전에, 그러니까 BTS 공연 일정이 잡히기 전에 부산으로 휴가를 가기 위해서 숙박업소를 예약했던 사람을 숙박업소 측에서 일방적으로 예약 취소시켜버리는, 강제로 예약을 취소시키는 거죠. 이런 상황이 지금 허다합니다. 야, 얼마나 열받겠어요. 가족들이랑 즐겁게 부산 여행 가려고 미리 코스도 다 짜고 갈 곳도 다 계획했을 텐데 갑자기 숙소에서 예약을 일방적으로 취소시켜버리고 가격을 10배를 올려버리죠. 아니 같이 부산 가기로 한 딸이 신나서 얘기하겠죠. 아빠 이번에 부산 가면 거기 BTS 공연도 한대요. 무료라니까 우리 꼭 가요. 그러면 딸한테 뭐라고 할 거예요? 우리 숙소 예약한 거 취소되고 가격이 10배로 올랐어. 우리 집은 돈이 없어서 부산에 못 가. 네, 한숨만 나옵니다. 이런 거는 유식하게 경제 용어로 여러분에게 얘기해 드리자면 이런 케이스를 바가지라고 하죠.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사회학적인 용어로 우리는 이런 경우를 양아치라고 부릅니다. BTS 공연 보러 국내 사람들만 가겠어요? BTS 해외 팬들도 상당히 많이 입국해서 보러 갈 텐데 외국인들의 머릿속에 부산이라는 곳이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 곳인지, 왜 부산에서 엑스포가 열려야 하는지 이런 인식을 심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되면요, 대한민국이 쌓아 올린 이미지, BTS가 뭐 차트 1등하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면 뭐예요? BTS가 아무리 좋은 음악 보여주고 무료 공연 펼치면 뭐합니까? 기업들이 팔 걷어붙이고 지금 부산 엑스포 유치 홍보 열심히 하면 뭐합니까? 실상으로는 숙박비로 장난질 치고 더 나아가면 분명히 음식값도 이런 사태가 날 거고, 바가지는 점점 기승하고 말도 안 되는 상수를 쓰는 미개한 나라로 인식이 잡히는 거죠. 이런 특수를 노리고 어느 정도의 이득을 취하려 하는 행위들은 사실 공공연하게 벌어졌고 어느 정도라면 다들 이해하고 넘어갑니다. 이제 그분들도 뭐 당연히 욕심은 나겠죠. 하지만 정도라는 것이 있어요. 이 정도라는 선을 넘어버린 게 문제인 겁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런 상수를 정부나 부산시 측에서 막을 수는 없는지 체크해 봤습니다만 부산시 측에서는 이 부분은 계도를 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법적으로 막을 수 있는 근거는 없다고 얘기를 해요. 정말 2030년 부산 엑스포 유치를 기원하며 준비를 해가고 있다면 이런 부분에 대한 대책도 확실히 세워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법적으로 막고 계도를 하고 단속을 해야 할 정도로 이렇게까지 비인간적으로 도에 넘치는 이득을 추구해야만 했는가? 오늘 이슈도 뭐라 명쾌하게 마무리를 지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씁쓸한 밤입니다. 정강이 PD는 금세 돌아오겠습니다.